지난 시간에는 순환소수를 방정식을 이용해서, 그치? 순환소수를 예를 들어서 영 점 일이다. 그러면 이거를 x로 둬서 양변에 적당한 십, 백, 천을 곱해서 분수로 나타내는 걸 배웠지만 요번에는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보자 이거지. 공식을 이용해서 직접 예제를 두고 풀어볼게. 영 점 사칠, 사칠. 여기 순환 마디가 이렇게 있지. 그러면 순환 마디가 찍힌 거는 구로 바꾸는 거야. 구로. 뒤에서부터 칠부터 칠부터 구, 앞에 사도 구, 이렇게 뒤에서부터 바꾼다 생각하면 돼. 구십구 분의 그냥 숫자 사십칠 쓰면 돼. 와, <laughs> 너무 쉽네. 이건 뭐야? 이거는 숫자 세 개가 반복된다는 거잖아. 영 점 일일오인데 이거는 천과 끝에 찍혔으니까 어, 순환마디가 세 개가 있는 거와 같은 거잖아. 그래서 순환마디가 있는 건 다 구로 바꾼다고. 구백구십구 분의 나머지 숫자 백십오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야. 야, 뭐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어요? 엄청 쉽지? 두 번째 방법. 이건 뭐냐? 어, 지금 순환마디가 뭐밖에 없어? 칠 위에밖에 없네. 칠 위에. 그 항상 뒤에서부터 이거는 거꾸로 와야 돼. 그래, 칠은 구로 바뀌어. 순환마디가 있잖아요. 순환마디가 찍혀 있으면 이렇게 이게 순환됩니다라고 이렇게 찍혀져 있으면 요거는 구로 바꾼다. 그러면 여기 사 위에는 아무것도 없잖아. 그럼 영, 아무것도 없는 건 영이야, 영. 그럼 여기 일 위에는 뭐예요? 어, 소수점 밑에만 해당돼. 소수점 밑에만. 소수점 위에는 아니야. 그러니까 분모는 소수점 아래 것만 생각하면 돼. 이거 분의 요번엔 전체 수 백사십칠이잖아. 응. 전체 수 이 소수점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다 써. 백사십칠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숫자 세 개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순환되지 않는 거, 소, 순환마디가 없는 거 앞에가 십사지. 일 점 사가 아니야. 십사야. 그냥 백사십칠로 읽었으니까 십사로 읽어. 순환되지 않는 부분을 빼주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구십 분의 백사십칠에서 십사 빼니까 백삼십삼 되는 거야. 음. 요번에도 옆에 거도 해볼게. 항상 뒤에서부터 시작해야 돼. 맨 여기 뒤 육이잖아, 육. 어, 이게 근데 육 위에 순환 마디가 있으니까 이거는 구로 바뀌는 거고, 이것도 일이 있으니까 구로 바뀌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영인 거야. 그래서 구백구십 분의 뒤에서부터 육은 구로 바뀌고 일도 구로 바뀌고 그 다음에 오는 순환마디가 찍혀있지 않으니까 영으로 바뀌고 구백구십 분의 항상 소수점 아래 것만 분모로 바꾸는 거야. 그 다음에 분자는 분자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네, 전체. 전체 수를 한 번에 읽어줘야 돼. 전체. 이천오백십육이잖아. 이천오백십육에서 순환되지 않는 거 얼마예요? 순환되지 않는 게, 네, 순환되지 않는 거 이십오잖아요. 여기 이십오. 이십오만큼 빼주면 되는 거야. 이십오를 빼주세요. 어, 그러면 어, 순환소수를 분수로 금방 만들 수 있지? 음, 이건 너무 쉬워. 자, 소수에는 뭐가 있다 그랬어? 소수에는요, 나눠 떨어지는 유한소수가 있고요. 나눠 떨어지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어요. 무한소수에는 뭐가 있어요? 네, 순환되는 게 있고요. 순환소수가 있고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가 있어요. 그래서 순환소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었으니까 유리수인 거예요. 순환되지 않는 거는요, 유리수가 아니니까 이거는 무리수라고 해요. 무리수. 음. 그래서 삼분의 일, 칠분의 일, 뭐 십일분의 삼, 뭐 이런 것들을 분모가 소인수가 이나 오가 아닌 것들, 이나 오가 아닌 것들, 이런 것들은 소수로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소수로 바꾸게 되면 무슨 수가 되냐면 순환소수가 돼요. 무조건. 분수인데 나눠 떨어지지 않은 분수들은 바꾸면 순환소수가 돼요. 일정하게 계속 반복되는 수가 나와요. 순환소수. 그렇죠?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것도 배웠잖아요. 한번 또 바꿔봅시다. 이거는 소수점 아래에 어, 사가 있는데 그거는 반복되는 거라고 표시됐으니까 이거는 구분의 사. 삼 번은 팔 위에 수, 요거 하나만 있네. 그러면 그거는 구고, 사 위에는 아무것도 없네. 그러면 구, 십이 되는 거. 영으로 바꿔줘. 그 다음에 백사십팔에서 전체에서 순환되지 않는 거 십사를 빼주면 되는 거야. 어, 이 번은 둘 다 소수점 아래에 둘 다 순환되는 거네. 어, 순환되는 거는 구로 바꿔주는 거야. 그 다음에 오십일. 이거는 맨 뒤에 사부터 시작해야 돼. 사부터. 음, 사가 뭐야? 구로 바뀌는 거고 삼이 뭐야? 구로 바뀌는 거지. 소수점이 위에 순환마디가 있으니까. 이는 뭐야? 어, 안 찍혀 있으니까 영인 거지. 구백구십 분의 전체 천이백삼십사에서 순환되지 않는 거 십이를 빼준다. 이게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약분해줘야지. 빼고 나서. 음, 그 약분하는 거 직접 계산해야 되는 거야. 음. 팔 다시 일 번은 직접 해보고 구 번 문제 볼게. 유리수는 모두 유한소수입니까? 기역 아닙니다. 유한소수가 있고 또 무슨 소수가 있어요? 유리수는 순환소수가 있었죠. 유리수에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가 있었죠. 순환소수. 응. 무한소수 중에는 무한소수는 두 개가 있었죠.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었어요. 순환소수 중에는 순환소수, 아, 무한소수 중에는 순환소수가 아닌 것도 있다. 어, 네, 맞죠. 이건 맞아요. 순환하는 것도 있고 순환하지 않는 것도 있죠. 순환하지 않는 게 있다. 이건 맞는 거예요. 네. 모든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 네. 순환되는 건 무조건 유리수이죠. 분수로 바꿀 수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모든 무한소수는, 무한소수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무한소수는 뭐가 있다 그랬어요? 순환소수가 있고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었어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었어요. 네, 무한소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이다. 무한소수는? 네. 그렇긴 한데 유리수이긴 한데 요거 순환하지 않는 거는 유리수인가요? 아니죠. 이거는 무리수잖아요. 그래서 무한소수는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예요. 한번 직접 풀어보세요.